프린트물에 나오지 않았지만 우리 요한복음 3장 17절을 마지막으로 한 절만 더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17절입니다. 요한복음 3장 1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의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어제 새벽까지 복음서를 다 강해하고 오늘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복음서 말씀을 나누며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 더 많이, 더 잘 알게 되었습니다. 빌립보서 3장 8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에 영원히 남는 것은 무엇입니까? 다 없어집니다. 다 잃어버립니다. 그러나 끝까지 영원히 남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의 이름만이, 예수님을 아는 것만이 우리의 삶의 영원함을 우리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이외의 모든 것은 잃어버리는 것이고 이 세상 떠나 영원한 천국 갈 때에는 다 소용없는 것입니다. 이 시간 오직 예수님을 알아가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복음서를 우리가 다 읽었습니다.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복음서의 말씀은 크게 두 가지의 질문에 대한 답으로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질문은 바로 첫 번째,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하는 질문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우리 복음서를 읽을 때 반드시 이 핵심되는 질문에 답하며 우리는 복음서를 읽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두 번째 질문은요, 예수님은 왜 오셨습니까? 하는 물음입니다. 예수님은 왜 오셨습니까? 우리는 오늘 복음서를 정리하며 복음서의 말씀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며 이 두 가지 물음에 대해 다시 한번 정확히 살펴보며 넘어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물음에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오늘 이 함께 나눈 이 프린트물의 이 모든 말씀이 이 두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외에도 수많은 곳에서 예수님은 누구신지, 예수님은 왜 오셨는지 말씀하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몇 개의 말씀만 뽑아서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오늘 프린트물에 보시면은 마태복음 1장 1절에 말씀하고 있지요. 예수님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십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시라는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에 약속해 주신, 계속해서 말씀해 주신 메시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를 구원할 자, 그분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에 대해 예수님은 누구신지 정확하게 믿음으로 고백하는 그 고백이 나옵니다. 바로 다음에 나오는 마태복음 16장 16절의 말씀이지요. 베드로가 믿음의 고백을 했습니다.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자, 왕입니다. 통치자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은 온 우주 만물의 통치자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는 누구를 믿어야 합니까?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이심을 믿어야 합니까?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생을 얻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영생을 얻고 심판을 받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 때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계속해서 알아갈 때 우리의 삶에 은혜와 평강을 경험하게 됩니다. 베드로후서 1장 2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여러분들의 삶에 예수님을 계속해서 알아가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복음서는 성경의 많은 부분에서 특별히 예수님께서 예수님은 누구신지, 예수님께서 직접 나는 누구인지 직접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은 누구신지 복음서에 본인의 직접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구약성경 전체가 예수님에 대한 말씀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24장 44절에 나옵니다. 우리 누가복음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프린트물에 보십시오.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누가복음 24장 말씀을 나눌 때에 우리는 이미 다 자세히 나눈 바 있습니다. 성경에, 구약 성경의 모든 말씀까지도 오직 예수님에 대한 말씀임을 예수님께서 알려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우리는 예수님 앞에 예수님을 알아감에 있어 예수님 앞에 겸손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다 알 수 있겠습니까? 제가 예수님을 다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아닙니다. 예수님은 온 우주보다 더 크시고 깊으신 분입니다. 예수님의 깊이와 넓이를 우리는 다 알 수 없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 알려주신 예수님에 대해 다 알 수가 없습니다. 성경을 통해 알려주신 예수님에 대해서 평생 설교한다고 해도 우리는 다 설교할 수도 없고 다 알 수도 없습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목사님들이 예수님에 대하여 설교했지만 그 모든 설교를 다 합하여 다 합한다고 해도 예수님에 대해 일부분에 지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만큼 예수님은 얼마나 크신 분인지 모릅니다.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에 대해 다 이해할 수 있겠으며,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께서 아기 예수님으로 오신 이것을 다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 앞에 우리는 겸손해야 할 것입니다. 다만 우리는 예수님을 겸손히 오늘도 예수님에 대해 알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주님 앞에 서는 날까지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고 예수님을 더 가까이 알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예수님에 대한 더 깊이 있는 말씀을 깨닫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예수님은 복음서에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고난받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살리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우리는 죄의 종으로 고통당하며 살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우리에게 죄의 종으로 고통당하며 살아가던 우리들에게 예수님 안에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하시려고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 안에 참 평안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새 힘을 얻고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왜 오셨습니까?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기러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우리는 복음서를 읽을 때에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복음서를 읽으실 때 철저히 오직 예수님 중심으로 읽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은 왜 오셨습니까? 이 두 가지 질문을 계속해서 생각하며 철저하게 예수님 중심으로 복음서를 읽어 나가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인문학, 교훈의 말씀으로 잘못 이해할 수도 있게 됩니다. 성경은 분명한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그러나 역사를 공부하기 위한 책이 아닙니다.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생명이, 구원이 그 안에 담겨 있습니다.
생명의 말씀을 읽음으로 우리는 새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생명의 말씀을 읽음으로 우리는 예수님을 구주로 믿게 되는 것입니다. 생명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생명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천국에 갑니다. 성경을 통해 예수님을 믿고 영생을 얻습니다. 성경은 믿음으로 읽는 것이지 상식과 지식으로 읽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믿음이 먼저입니까? 성숙이 먼저입니까? 믿음이 먼저입니다. 믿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변화를 받아 우리의 삶이 성숙하게 됩니다. 바르게 살아간다고 천국 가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믿음으로 천국에 갑니다. 내 힘으로 바르게 살 수 있습니까? 내 힘으로 바르게 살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믿음 가운데 예수님 안에서 하루하루 성숙되어져 가는 성화의 과정에 들어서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연약하여 넘어집니다. 오늘도 실수하고 넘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예수님이 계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기록이 사도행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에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에 대한 삶이 어떻게 되는지 기록되고 시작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사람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수님을 전하는 사도들의 행전입니다. 사도들이 본인의 노력으로 성숙한 인격을 갖게 되어 복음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사도들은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기도했습니다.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그대로 믿었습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었습니다. 사도들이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을 때 그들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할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안에 이루어집니다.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순종할 때 사도들의 삶에 폭발적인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이제 다시 복음서를 정리하겠습니다. 이제는 여러분 각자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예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을 통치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 각자의 삶도 인도하고 계심을, 통치하고 계심을 믿습니까? 두 번째로 묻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왜 오셨습니까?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나의 죄를 다 사해 주심을 믿습니까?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로 우리에게 산소망을 주시기 위하여 부활하셨음을 믿습니까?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살리기 위해 이 땅에 오셨음을 믿습니까? 그렇다면 내일부터 우리는 사도행전으로 나아갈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사도행전은 성령의 역사가 시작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사람들, 그들의 삶이 어떻게 변화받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그 복음을 받아들여 그곳에 교회가 세워지고 그 교회를 통하여 어떤 일들이, 성령님의 역사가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사도행전을 통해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내일은 토요 새벽을 깨우는 가정이기 때문에 온 가족을 다 깨우셔서 함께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예수님이 여러분 삶에 함께 하시며 예수님께서 오신 그 이유가 여러분들에게 마음에 새겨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복음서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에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우리의 삶에 왜 오셨는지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 예수님을 만나 오늘 하루도 예수님과 함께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예수님이 우리를 인도하여 주심으로 오늘도 하나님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아가는 복된 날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내일부터 사도행전으로 나아갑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의 삶에 충만하게 임하여 주셔서 성령으로 충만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복음을 전하는 복된 삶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오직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하며 예수님만 바라보는 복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